명사가 아니기 때문에 소문자로 써야죠. 선생님, 샛별이 왜 고유명사가 아닙니까? 다른 나라 사람들은 샛별이라고 안 읽잖아. 고유명사란 뭐야? 하나밖에 없는 사물이 아니라 다른 나라 사람도 똑같은 이름으로 불러야 돼. 그래서 남대문은 고유명사지. 왜? 미국인이 불러도 남대문이니까. 이해돼요? 사람 이름은 고유명사지. 외국 사람이 불러도 똑같이 불러야 되니까. 그러나 샛별을 외국인들은 다르게 부르잖아. 이해됩니까? 그러므로 고유명사가 아니니까 소문자로 써야죠. 다음, 집현전. 빨리 판단해야 돼. 예외적인 게 있나? 있죠? 집현전은 자음 축약이 일어나고 그러므로 자음 축약은 반영하지 않는다. 그러면 현을 밝혀 적어야죠. 자, 집 불러봐요. J I P. 현 H Y E O N. 전 J E O N. 집현전. 맞게 했죠? 다음, 촉석루. 촉석루. 원칙대로 하면 돼요? 예외가 있나요? 촉석루는 원칙대로 해야 돼요? 예외가 있나요? 예외가 있죠. 왜? 발음했더니 촉석루 된소리가 나잖아. 그러면 된소리만 안 쓰는 거예요. 된소리 되기만 안 쓰는 거야. 나머지는 발음 나는 대로 하는 거고. 그렇죠? 자, 촉 불러봐. C H O K. 성 S E O N G. 성이야 성, 석이 아니라. 얘들 발음해서 된소리가 된 것만 반영하지 않는 겁니다. 그 다음 누 뭐예요? N U. R U가 아니죠? 나머지는 발음 나는 대로 옮겨 적되 된소리가 된 것만 인정하지 않는다. 됐어요? 우리 학생들이 착각하는 게 된소리 일어난 단어는 반영하지 않아 이랬더니 그냥 무조건 촉석루를 이 표기 그대로 표기 그대로 쓴다고 오해하더라고. 아니야. 나머지는 발음 나는 대로 써야 돼. 뭐만 옮기지 않는다고? 된소리가 된 것만 옮기지 않는다고.
알겠죠? 하여튼 수업 시간에 잘 배운 걸 시험 볼 때까지만 기억하면, 기억하면 안 배운 게 시험에 나올 일은 없을 거야. 알겠어요? 근데 문제는 쉬는 시간만 되면 잊어버리니까. 어? 잊지 않도록 하는 거야. 공부라는 건 딴 게 아니야. 여기서 우리가 뭐 대단한 걸 탐구하니? 아니야. 여기서 공부하는 좋은 습관을 가져서 여러분들이 탐구하는 건 공무원이 돼서 관심이 있거든 탐구하면 돼. 그지? 공무원이 돼서 정해진 봉급에 안정된 직장이니까 나머지 시간 공부하면 좋잖아.